평택 출신 가수 박상민이 지난 22일 평택 성모병원을 찾아 위문 공연을 펼쳤습니다. 이날 공연에는 평택시 의원, 가수 박상민을 비롯한 의료진 및 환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메르스로 불편을 겪은 의료진과 환자, 시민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 게스트 유리상자의 이세진, 트로트 가수 한혜진의 무대와 가수 박상민의 위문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가수 박상민은 메르스 발병 당시 고향집을 방문해 지인들을 위로했다며 앞으로 메르스의 상흔을 빨리 잊고 정상적인 일상생활로 돌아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